<laughs> 네.
네.
<laughs> 하루에 하나씩 쏙이에요.
작은 성공. Jaden이에요.
Jaden과 함께하는 벌써
행복한 책읽기 17번째가 되었답니다.
예!
예.
<laughs> Jaden이 한 달 동안 많은 책을 읽지만 그 중에서 네 권만큼은
공부머리 독서법이란 책을 통해서 더 특별하게 읽는답니다.
책에 나와 있는 많은 독서법 중에서 공부머리 독서법 1, 초등 고학년 기본 독서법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그 방법은 첫째,
150쪽 이상의 장편동화.
어떻게 읽죠?
하루 40분 이상 3일 동안 읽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소리 내서 읽고 있구나.
소리내서 읽고 있구나.
이 속도를 유지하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은 다르고 꼼꼼하게 읽은 책은 제가 직접 만든
요 Jaden의 더 특별한 더 행복한 책 읽기에 저장됩니다.
Jaden이 이번 한 달 동안 읽은 4권의 책과 그리고 빠질 수 없는
Jaden의 JJ 퀴즈까지!
그리고 Jaden이 추천한 책까지 놓치지 마세요.
Go go!
고고! 첫 번째 책은요.
에밀과 탐정들!
Jaden의 감상평 들어볼게요.
이 책에 있는 작가를 소개하는 글을 보면 날카로운 재치라고 쓰여진 부분이 있는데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다. 엉뚱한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유머와 적나라하게 비유하는 상황들이 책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 책은 A급이라 하기엔 걸맞지 않고 B급이라 하기엔 너무 낮은 등급이어서 B 플러스급이다. 주의! 이 책과 작가에게 중독되지 않도록 조심할 것.
이 책은 Jaden이 굉장히 초반에 읽었던 로테와 루이제라는 그 작품을 쓴 작가와 동일한데 그 작가의 그런 약간 특성이 느껴지는 책이었나요?
네, 맞아요. 제가 주제부터가 굉장히 신선해가지고 집중하면서 봤고요.
네.
뭔가 신선한 충격을 원하는다! 그러면 이 책을 보길 바랍니다.
아, 그렇구나. Jaden의 방패 개수 확인해 볼게요.
두구두구두구 5개!
두구두구두구. 와, 5개. 출발이 좋습니다. 두 번째 책은요?
어쩌면 행운아.
네, 감상평 들어볼게요.
이 책은 지금까지와의 책들과는 다르다. 비유적인 표현들과 다른 글씨체들이 꿈속에서 기억을 찾는 듯한 느낌을 주어 독자들도 주인공 펠릭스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한다. 이 책은 사람을 소용돌이처럼 빨아들이는 특징이 있다. 아직 이 책을 읽지 않았다면 꼭 읽어보길 바란다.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것이다.
이때 Jaden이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책 좀 묘하다고.
네, 주인공 자체가 이 이야기의 전체가 되어가지고 주인공이 이야기에 영향을 끼치는 느낌이었어요.
아,
그리고 또 맨 처음 읽었을 때는 얘가 주제가 도대체 뭐지? 라고 생각했거든요. 보통 책 같은 경우에는 교훈 같은 걸 주잖아요.
네네네.
주제나. 근데 여기서는 주제를 찾기가 어렵고 특히 이렇게 쭉 따라가다가 마지막에는 엄청나게 어? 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굉장히 궁금증을 일으키는 지금까지 책이랑은 조금 다른 그러한 전개나 시선이 좀 되게 신선하게 느껴지고 호기심이 생기게끔 만드는 책인 것 같은데 방패의 개수 확인해 볼게요.
네. 네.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또 5개!
아, 뭔가 신선한 자극이.
네.
<laughs> 세 번째 책은요.
모래소금.
감상평 들어볼게요.
명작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감동적이고 무겁고 여운을 주는 소설과 이야기 자체가 깔끔하고 가볍고 술술 익히는 이야기 동화이다. 이 책은 그중 후자에 속한다. 이야기 진행이 빠르지만 그럼에도 설명이 필요한 부분들은 바로바로 해서 찝찝한 부분이 없다. 소설을 읽고 싶지만 아직 벅찬 사람들에게도 이야기로 지식을 쌓고 싶은 사람들에게도 강추한다.
여러 가지를 만족시키는 그런 책인 것 같은데 저는 첫 번째 지금 말한 분류에 속할 줄 알았는데 두 번째 분류.
네. 네.
분류는 제이든만의 기준이 만들어진 건가요?
네. 네. 저만의 기준이 만들어진 거예요.
아, 책을 읽다 보니까 그렇게 기준이 만들어져서 읽다 보면 아, 이거는 첫 번째, 두 번째 뭔가 이게 분류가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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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구분 만든 것도 책의 감상평을 쓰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시스템이 <laughs> 된 것 같은 방패의 개수 확인해 볼게요.
<laughs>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5개!
와, 모든 책이 다 조금 다른 느낌으로 다가온 요번 달 책들 같아요.
네.
Jaden과 엄마가 함께 읽은 네 번째 책을 리뷰하기 전에
Jaden의 JJ 퀴즈! 이번 퀴즈는 아주 아주 심사숙고해서 만든 퀴즈입니다. 바로 줄이 접히면 어떻게 해야 할까?
줄 알죠? 그 줄이 접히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laughs> 저희가 마지막 책을 리뷰하는 동안 한번 잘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리뷰가 끝나면 정답도 공개할게요. 그러면 엄마랑 Jaden이 같이 읽은 책은요?
클로디아의 비밀!
이 책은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마음속에 담고 싶은 그 장면.
클로디아와 제이미가 다시 나를 찾아올지 궁금하군. 그 아이들이 찾아와도 나는 거리낄 게 없지. 아직 내가 더 우세하지. 아이들이 모르는 비밀이 하나 더 있으니까. 아이들은 자기들의 할아버지가 41년 동안 나의 변호사였다는 걸 모르지. 자네는 손자들에게 그 사실을 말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이 책이 굉장히 반전이 많은 책이에요.
네, 맞아요.
그리고 끝에 가서 그 반전을 좀 풀어놓는 느낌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굉장히 놀랬던 부분인데 <laughs> 그 부분을 딱 하니 지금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 그 부분을 픽한 이유는 뭘까요?
네. 네. 전체적인 스토리를 말하자면 일단 두 주인공이 미술관에 가서 지내는 건데 그게 어떻게 이 글을 쓰는 캐릭터와 연관되는지 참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여러 가지 사건들이랑 맞물려 떨어지면서 되게 뭔가 신선한 충격을 주고 마지막에는 어? 하면서 그냥 싹 하고 끝나버리는 그런 종류의 책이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네.
<laughs> 그러면 이야기 속 에게 하고픈 말 들어볼게요.
이야기 속 섹슨버그에게 하고픈 말. 우와, 섹슨버그 아저씨가 직접 적으로 등장하시진 않으셨지만 아저씨의 정체를 알고 깜짝 놀랐어요.
아, 그쵸. Jaden의 감상평 들어볼게요.
우리는 가출이라고 하면 홧김에 그냥 집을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주인공 클로디아는 어디서 어떻게 생활할지를 철저하게 계획한다. 클로디아와 그녀의 남동생 제이미와의 티키타카도 재밌고 자기 자신이 달라지고 싶어하는 클로디아가 신비롭고 또 총명한 인물을 만나는 것도 이 책은 다락방에 숨겨져 있던 비밀 이야기로 생각하면 쉬울 것 같다.
<laughs> 아, 그게 딱 맞는데 Jaden의 방패 개수도 확인해 볼게요.
네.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예!
의외인데요?
네.
Jaden이 이 책을 추천했거든요, 저한테.
네.
그래서 당연히 5개일 줄 알았는데 이게 이유는요?
일단 4개여도 아주 좋은 책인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보통 5개인 책들은 제가 모래소금을 하면서 설명했던 그 첫 번째 번에 들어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첫 번째랑 두 번째 사이에 또 지금 생각해보니까 딱 중간이에요. 그리고 또 얘가 편하게 읽을 수도 있어가지고 4개로 했습니다. 그럼 엄마의 감상평도 한번 들어볼까요?
초반에는 전지적 작가 시점의 서술 방식이 과하게 느껴져서 오히려 집중이 잘 안 되고 클로디아의 집착이 쉽게 이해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Jaden의 평처럼 영화의 장면을 읽어주는 듯한 묘사는 결국 빠져들게 만들었고 밝혀진 진실, 반전은 또 한 번 나의 갇힌 생각들을 산산이 깨트리면서 클로디아의 그 마음에 깊게 공감하게 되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달라진 것이 없어 보이지만 커다란 비밀을 간직하게 되면서 달라지고 스스로를 조금 더 특별하게 느끼게 될 클로이드의 앞으로가 궁금해지는 멋진 결말이 마음에 들었다.
네, 참고로 말하자면 클로디가 아니라 클로디아인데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러면 JJ 퀴즈의 문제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줄이 접혔을 땐 어떻게 해야 할까?
<laughs> 정답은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줄다리기!
<laughs> 줄 당겨야지. 그쵸? 줄 다리기, 다리기.
네. 다리기.
<laughs> 해야지 줄이 펴지겠죠.
네.
접혀져 있었으니까.
네.
아주 기발한 퀴즈였고요. Jaden의 좋은 습관.
엄마에게 책 추천!
이번 책은요.
슬플 땐 매운 떡볶이.
<laughs> 이 책을 엄마한테 추천한 이유가 뭘까요?
책은 굉장히 현실에 있을 법한 이야기로 전개되면서 두 주인공의 끈끈한 우정을 볼 수 있으면 일기? 그런 형식 또 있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만족을 했던 책입니다.
Jaden이 이 책을 읽으면서 막 감정에 몰입을 해가지고 아, 어떡해 막 이러다가 막 깔깔깔 웃기도 하고 이래서 저도 되게 궁금했어요.
네.
그렇게 책을 저도 중간에 읽으면서 빵 터진 부분도 있고 마지막에는 저는 눈물도 났어요.
<gasps> 그랬어요?
약간 여자라서 좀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저도 굉장히 단숨에
네, 저도 놀랐습니다. 저보다 소통 잘하는 사람 여기서 처음 봤어요.
<laughs> 근데 정말 그 정도로 술술 읽히는 그런 책이었는데 Jaden이 읽고 나서 가성비 정말 좋은 책이라고.
네. <laughs> 네, 맞아요.
<laughs> 가성비 좋은 책입니다. 이번 달도 많은 책으로 참
행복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달은 또 어떤 책으로 우리가 조금 더 행복하고 이야기를 나눌지
네. 다음 달도 기대해주세요.
구독에게 구독과 꼭꼭 부탁하게 감사하게 예.
좋아요 꼭꼭. 갈게. 감사하게. 예.